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미사사 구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손으로 들어야 하기 때문에 아주 힘든. 자, 보시면 어디니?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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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여기 인터넷 브라우저 시작 누르고 이렇게 했죠. 그리고 저는 이게 아직 다른 거라서 딴 걸로 해야 되거든요. 네이버.com에 들어가서 됐죠? 그리고 여기다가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고요. 이게 있죠. 바로가기 버튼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해서 높이는 거라고 이렇게 나와요. 핸드폰이랑 완전 다른 식이잖아요. 저도 깜짝 놀라서 원래 다른 식대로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깜짝 놀라진 않았고요. 여기 설치, 저는 토핑을 갖고 싶어서 저희 엄마께서 해주셨는, 네, 신청을.